케빈과 우리 운동했어요.
희선의 우리 운동했어요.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오늘도 운동 계획만 세우셨나요? 운동의 필요성은 알지만 운동을 하지 않고 실천을 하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실천 의지를 팍팍 올려드릴 수 있는 커플 운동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미모의 하우스메이트 희선 씨와 함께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쉐어하우스의 하우스메이트 채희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헬스 트레이너님 케빈님과 함께 연인들이 함께하면 좋을 운동법을 알아볼 텐데요. 그런데 트레이너님, 이 운동을 하면 막 입술도 닿고 막 손발도 짜릿짜릿해지고 막 그런 건가요?
자, 입술은 안 닿고요.
어...
손, 발이 닿아서 짜릿짜릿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처음 시작하는 우리 연인들 굉장히 짜릿짜릿하잖아요. 그런 느낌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최고의 운동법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희선, 이번 이제 운동은 어, 우리가 다리를 옆으로 벌려서 우리 허벅지 안쪽 이제 스트레칭 해주는 운동이에요. 그런데 이제 서로 발이 만나야 됩니다. 동작을 취할 때.
잠깐만요.
<laughs>
아, 이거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가까이 오지 마세요.
이건 중요합니다. 이거 발을 꼭 씻고 운동하셔야 돼요. 자, 다리를 벌려서 희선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다리가 굉장히 유연한데 굉장히 유연해요.
어, 네.
이 상태에서 <laughs> 손을 잡을 때 이렇게 잡으면 초보자, 그 다음에 여길 잡았을 땐 좀 중급자.
와우.
와우, 이렇게 해서 당겨주시면은 쭉 들어오겠죠.
어, 어, 어머, 이러다가 심장 소리 들리는 거 아니에요, 트레이너님? 어, 어떡해?
이때 이렇게 살짝 들어주시면 됩니다.
어, 안 돼.
저도 한번 당겨주세요. 이렇게 해서 천천히 내려가서 자, 또 놔주시고. 자, 됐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하다 보면은 이게 유연성이 점점 좋아져요. 가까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가까워지면 음.
한, 지금 이거는 백 일쯤 사귄 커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백 일. 한 오백 일쯤 사귄 커플은 이게 이제 더 가까워져서 더 가까워지고, 천 일쯤 사귄 커플은 이제 이렇게, 이제 이래, 이제, 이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좀 안 돼서 그러는데 이렇게 만나면 예, 점점 <laughs> 자, 이렇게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자, 희선 씨 오늘 운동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저는요, 원래 혼자 운동을 할 때는 굉장히 외롭고 슬프고 울적하고 했는데 케빈 트레이너님이랑 같이 하니까 허벅지도 쫙쫙 찢어지고 온몸에 있는 셀룰라이트가 부르륵 하면서 다 타오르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어, 이게 희선 씨처럼 우리 남자친구분이랑 이렇게 운동하시면서 건강도 챙기시고요. 우리 사랑도 키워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케빈이었습니다.
희선과 케빈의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여기로, 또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여기로, 더 많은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여기, 저기, 여기, 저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리 빠이.